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HDC 현대산업개발 구독자 정보 상담 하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HDC 현대산업개발 매도 의견 드리겠습니다. 매수금지 하겠습니다. 이유는 아시아나항공 예비 입찰 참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수적인 회사가 투자에 비해서 투자할 때 보수적인 회사가 이런 아시아나항공 예비 입찰에 참여했습니다. 참여한 후보로는 애경그룹과 현대산업개발과 미래에셋대우 합쳐서 하고 KCGI 강성부 펀드 이렇게 세 군데입니다. 9월 중순에 숏리스트 선정하고 본실사하고 10월 말이나 11월 초 본입찰하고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합니다. 12월에 주식매매 계약 체결합니다. 현재 아시아나항공 지분 보유 현황입니다. 금호산업이 31%, 금호석유 11%, 기타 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상반기 경영 현황입니다. 매출이 3조 4,600억, 영업손실 1,169억, 당기순손실 2,916억, 부채 총계, 상반기 부채 총계 9조 5,989억, 즉 10조 10조입니다. 마이너스 10조. 10조 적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우발 채무까지 합치면 최대 13조, 13조. 그러는 이 회사를 인수하면은 최대 13조까지 감안해야 됩니다. 현재 애경그룹이 저가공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애경그룹은 현재 실제적으로 현금성 자산이 4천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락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은 현금성 자산이 1조 한 6천억 정도 됩니다. 한 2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수비용으로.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부자포 미래에셋대우에서 4천억을 재무적 투자자로 참여합니다. 그리고 강성부 펀드에도 투자자를 구해서 같이 참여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현재 현대산업개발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우발 채무가 13조까지 나오는 이 회사를 굳이 인수해야 되느냐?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나름대로 현대산업개발의 고민도 있습니다. 왜냐? 현대산업개발은 여러분도 아시는 대로 아파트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관련 사업이 주택사업이 100%입니다.
요즘 건설주 폭락의 이유가, 장기간 하락 이유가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10월 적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실적 악화가 됩니다. 이유는 민간 기업들이 아파트 가격을 높게 책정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적이 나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가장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는 것은 현대산업개발입니다. 주택사업 비중이 거의 100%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걸 타개하기 위해서 HDC 현대산업개발이 아시아나항공의 입찰에 참여한 걸로 예상합니다. 예비 입찰에. 현재 강력한 예비 입찰 유력 인수 후보로 유력합니다. 그 영향으로 오늘 현대산업개발 주가가 이렇게 폭락했습니다. 기관과 개인, 외국인도 몽땅몽땅 팔았습니다. 기관이 27만 9천 주 팔았습니다. 외국인이 27만 7천 주 팔았습니다. 개인만 달랑 56만 3만 주 샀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다 팔았는데 개인 혼자 샀습니다. 오늘 뉴스 처음에는 뉴스 흐름이 없다가 뉴스가 나감과 동시에 주가가 이렇게 계속 폭락했습니다. 최저점 32,200원 찍고 종가는 살짝 반등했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 HDC 현대산업개발 차트입니다. 77,000원짜리가 장경 하락하여 오늘 최저점 32,200원입니다. 상장 후 최저가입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의 일대주주는 HDC 32.99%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HDC 현대산업개발의 지분 투자된 회사로는 호텔 HDC 100% 있습니다. 현재 아시아나항공을 인수를 하게 되면 자회사인 세 군데가 따라옵니다. 저가항공사도 따라오고 또 다른 상장회사 두 개가 따라옵니다. 총 3개를 한꺼번에 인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의 모회사인 HDC가 신라 면세점과 함께 면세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면은 사업 다각화 차원에서 좋은 흐름을 보일 것 같아서 현대산업개발이 총대를 맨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가는 계속해서 빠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신 분은 매도를 권유해드립니다. 한 2만원, 2만 한 4, 5천원까지는 빠져야 합니다. 이상 참고하시기 바라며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고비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